요즘 장마철이라 비도 많이 오고 꿉꿉하고 그렇죠. 오늘은 두부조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양념간장을 한번 만들어야겠죠. 두부조림에 들어갈 간장을 100ml 넣었습니다. 올리고당을 2스푼 넣었습니다. 고소하고 맛있으라고 들기름 2큰술 들어갑니다. 간마늘도 1큰술 넣었습니다. 대파 한 뿌리를 쫑쫑 썰어서 양념장에다 넣을 겁니다. 대파 남은 거 한 뿌리는 이따 마지막에 쓸 겁니다. 어슷썰기를 해 놓을 겁니다. 대파 한 뿌리 쫑쫑 썰어서 들어갑니다. 고춧가루를 2큰술만 넣겠습니다. 고추장 1큰술 들어갔습니다. 통깨를 1스푼 넣었습니다. 다시다를 1티스푼 정도 넣었습니다. 설탕도 1스푼 들어갑니다. 후춧가루도 반 티스푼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두부조림이 정말 맛있어요. 자색양파 하나 작은 거를 굵게 채 썰었습니다. 아무 양파나 양파면 됩니다. 칼칼하라고 청양고추 3개 넣습니다. 홍고추도 하나 들어갑니다.
이 하얀 양파는 바닥에다 깔으려고 써는 겁니다. 두부조림 할 때 바닥에다 깔을 거예요. 무를 깔던 양파를 깔던 바닥에 깔아줘야 두부가 타지 않아요. 요거는 손두부입니다. 두부를 3등분 해가지고 이렇게 도톰하게 썰어줄 겁니다. 후춧가루하고 설탕하고 들어갔으니까 잘 섞어줍니다. 깍두기처럼 썰어놓은 양파를 먼저 바닥에 깔겠습니다. 그리고 두부를 올리겠습니다. 두부를 보기 좋게 쫙 깔아줍니다. 그리고 두부에다가 양념장을 얹을 겁니다. 두부에다 양념장을 올리고 또 두부를 깔아주겠습니다. 두부를 쫙 깔고 남은 양념도 다 발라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500ml만 물을 부어서 헹궈서 붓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보글보글 끓일 거예요. 대파 한 뿌리를 어슷썰기로 썰어 놓을 겁니다. 대파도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놓고요. 국물이 보글보글 끓네요. 그러면 밑에서 국물을 퍼서 위에다가 건져줍니다. 아까 전에 썰어놨던 양파를 위에다가 깔아주겠습니다. 양파를 넣으면 단맛이 자연스러운 단맛이 나죠. 대파 썰은 거랑 청양고추랑 홍고추랑 다 넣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위에다가 고춧가루를 좀 뿌려줄 겁니다.
이렇게 고춧가루를 위에다가 뿌려서 끓여야 두부도 먹음직스럽게 빨갛고 맛있어요. 한참 끓여줘야 국물도 우러나고 맛있어요. 감칠맛이 나라고 들기름을 한 스푼만 더 넣을 겁니다. 이렇게 끓여놓으면 요것만 가지고도 밥 두 그릇은 먹을 수 있습니다. 국물이 조금 졸을 때까지 끓이겠습니다. 한참 끓여줘야 두부에 간이 맛있게 뱄니다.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짜지도 않고 구수하고 맛있네요. 조금 짭조름한 걸 좋아하시는 분은 간장 한 스푼 더 넣으셔도 됩니다. 두부에 간도 배고 아주 맛있게 됐어요. 오늘은 맛있는 두부조림을 한번 해봤습니다. 단백질도 풍부하고 구수한 두부조림을 맛있게 한번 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